안녕하십니까. 2024학년도 2학기 독서릴레이 세 번째 주자인 글로벌 자율전공학부 백서원입니다. 여러분은 어릴 때 동화를 읽으며 뒷이야기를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동화의 내용을 내 마음대로 바꿔본 적은 있나요? 아니면 혹시 동화가 주는 교훈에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제가 소개할 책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흔히 접할 수 있는 동화에 과감한 물음을 던지는 백설공주는 왜 자꾸 문을 열어줄까라는 책입니다. 세계 명작 동화는 학교와 아주 비슷하다. 우리 사회가 미래 세대에게 바라는 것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그렇다. 작가가 책의 머릿말에 실은 문장입니다. 이 책은 동화 속 주인공들이 관용의 마을, 일탈의 마을, 지혜의 마을이라는 세 개의 마을로 불러 모아 각 동화를 통해 학교에 대해, 세상에 대해 품고 있는 의문과 의심들을 풀어나가는 책인데요. 첫 번째 마을인 관용의 마을엔 가르침대로 살지 않았거나 가르침대로 살았지만 그로 인해 곤경에 처한 주인공들이 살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해 갈등을 겪었던 여우와 두루미, 거짓말을 해 위험에 빠진 양치기 소년, 마찬가지로 거짓말로 곤란을 겪은 피노키오가 등장합니다. 두 번째 마을인 일탈의 마을엔 모두가 자명한 진리로 받아들이는 규범을 벗어던진 주인공들이 모여 있는데요. 게임 도중 게임의 규칙에서 벗어나 잠을 택한 토끼와 그런 토끼의 일탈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북이, 샛길로 새지 말라는 당부를 들었음에도 또 모험을 택한 빨간 모자 소녀, 세상의 모든 이들을 부러워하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제 손으로 죽여버린 사람, 금기를 넘어 불온한 분홍신을 신고 춤을 추다가 쓰러지는 삶을 선택한 소녀가 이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마을인 지혜의 마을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잘 아는 디즈니 동화의 주인공들인 백설공주, 신데렐라, 잠자는 숲속의 공주, 라푼젤, 그리고 미녀와 야수의 미녀가 살고 있습니다. 작가는 이 공주들의 삶을 통해 우리가 사는 세상의 진짜 모습에 대해 생각해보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는 내내 동화가 우리에게 어떤 걸 알려주고 싶은지, 실제로 아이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또 제가 어릴 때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동화 속 포인트들을 다시 되짚어보며 아, 이런 뜻을 담고 있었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즐거움도 느꼈습니다. 또한 이 책을 전부 읽은 후 과거에 제가 학교에서 겪었던 트러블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작가 또한 이 책을 통해 한 명 한 명이 기적같이 소중한 존재인 아이들에게 학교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절대 위축될 일이 아니며 당당하게 자신의 행복을 찾아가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동화를 다시 한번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학교에서 요구하는 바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2024학년도 2학기 독서릴레이 프로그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